엠엔에스 Academy 원장 오미진입니다. 어머니들 반갑습니다. 자, 긴 겨울이 이제 다 지나고 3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 어머님들 겨울방학 동안에 우리 아이들과 집에서 굉장히 많이 힘드셨죠? 3월이 되면 우리 아이들이 이제 학교에 갈 시간이 됐죠. 이제 엠엔에스에서 이제 준비한 프로그램과 함께 우리 아이들 열심히 공부해서, 그리고 우리도 열심히 시켜서 아이들 공부도 정말 열심히 시키고요. 그 다음에 아이들 실력도 정말 열심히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학원에서 이제 3월에 준비한 프로그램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자, 저희 학원 3월 프로그램입니다. 자, 처음 보시면 정규반, 저희 수학과 과학 정규반 프로그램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초등학교 3학년, 4학년 과정이 저희 학원에서 처음으로 이번에 런칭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1년 동안에 준비했던 무지개 프로젝트, 그리고 AI 기반으로 한 캐치 수학, 자, 이거를 저희 학원에서 준비했습니다. 자, 수학 정규반 과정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초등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전 과정에 걸쳐서 수능까지 보는 것까지 해서 우리 아이들의 수학의 전 과정을 레벨별로 우리 아이들에 맞추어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초등학교 때는 우리 아이들이 굉장히 어리죠. 아직은 굉장히 어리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습관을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습관을 잡고 그 다음에 우리 아이들이 수학에 대한 생각, 수학을 얼마나 좋아하게 만드는지, 그리고 수학을 얼마나 재미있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수학을 내가 잘한다고 생각하는 것, 그렇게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 엠엔에스에서는 그렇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초등부 때는 우리 아이들이 풀이노트, 오답노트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평소 쓰는 연습들, 그리고 글씨 연습들도 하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하나하나 내가 틀렸던 것들을 이렇게 쓰는 연습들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틀렸던 거를 다시 풀어서 고치고 어떤 거를 틀렸는지 다시 연습하는 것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중등부 때는 우리 아이들이 이제 시험을 보잖아요. 중학교 2학년부터 우리 아이들이 시험을 보니까 2학년부터는 우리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바쁩니다. 그래서 우리 2학년부터는 우리 아이들이 테스트들 굉장히 많이 보죠. 그러니까 자체 제작 저희 시험 대비 교재를 가지고 이제 시험 대비 준비를 굉장히 많이 하고요. 저희 아이들이 중학교 때는 중학교 것만 공부하는 게 아닙니다. 자, 중학교 거와 그 다음에 우리 고등학교 거. 저희 중학교 아이들은 중학교 거 시험이 목표가 아닙니다. 고등학교 거를 굉장히 잘하고 수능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 굉장히 여유가 있기 때문이에요. 자, 중학교 때는 시간이 굉장히 많죠. 우리 아이들 공부 열심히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등부를 거쳐서 저희 학원에서 이제 고등부로 올라가는 친구들, 자, 이런 친구들은 굉장히 축복을 받은 친구들입니다. 자, 중학교 때 저희 학원에서 준비를 했던 친구들은 자, 기본 문제부터 기본, 실력, 심화 이렇게 세 단계에 거쳐서 우리 아이들이 착실하게 실력을 늘려갑니다. 자, 이렇게 늘려가다가 고등학교에 올라가게 되면 우리 아이들이 보통 중학교 때 받았던 그런 성적들보다 고등학교 올라가게 되면 레벨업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수학과 과학에 있어서 자신감을 갖게 되면요, 아이들이 고등학교 때 굉장히 비약적으로 발전합니다. 수학과 과학 실력은 아이들에게 굉장한 자신감을 줍니다. 자, 고등학교 저희 학원은 굉장히 유명하다는 거 아실 겁니다. 반이 마감이 많이 되고요. 대기반들도 많이 있다는 거 아실 거고요. 저희 고1부터 고3까지 학교별로 맞춤 내신이 들어갑니다. 각 학교별로 그리고 교재 제작이 모두 다 돼 있습니다. 선생님들께서 집에 가지도 않으시고요. 저희 아이들 시험 문제 분석을 굉장히 오랫동안 하시고 그리고 그거에 맞추어서 선생님들께서 하나하나 다 분석을 하세요. 그리고 예상 문제도 내주시고 그 다음에 문제를 찍어주십니다. 기출문제 분석과 그리고 유형도 파악하시고 그 다음에 찍는 것까지 함께 이렇게 아이들과 함께 노력해 주세요. 굉장히 아이들과 함께 땀 흘려서 같이 하는 고등부입니다. 자, 과학 정규반 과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엠엔에스는 초등, 중등, 고등, 초등부터 고등까지 과학 과정에 있어서도 어린 아이들부터 수능 보는 아이들까지 모든 과정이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초등과학 같은 경우는 초등 ESC부터 그 다음에 중등 ESC. 자, 이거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초등 ESC 같은 경우는 우리 아이들이 초등이기 때문에 초등학교 아이들만의 이해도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이해도를 가지고 중학교 거를 공부한다는 건 아이들한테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의 이해도를 이용해서 이만큼을 가지고 중학교 1학년부터 중학교 3학년 거를 우리가 이 아이들의 이해도를 가지고 이것을 공부를 시키는 거예요. 자, 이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완전하게 이해를 시켜주고요. 자, 중학교 ESC는 우리 초등학교 ESC 아이들보다 우리 중학교 아이들은 조금 더 이해도가 좀 높겠죠. 그래서 초등 ESC와 중등 ESC는 저희가 구별해서 레벨을 편성합니다. 그리고 중등에서는 저희가 중학교 2학년 내신 과정과 중학교 3학년 내신 과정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2학년, 3학년 내신 과정은 시험 땐 들어오기가 굉장히 많이 어렵습니다. 미리미리 들으셔서 주 1회 과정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바빠요. 그래서 미리미리 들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어머님들께서 그럼 고등학교권 언제 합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아이들이 이제 2학년, 3학년이 되면요. 아이들이 내신 따라가기가 굉장히 바빠요. 3월하고 4월 달에 공부하고 바로 시험 보고요. 5월, 6월 공부하고 바로 또 시험 보고요. 아이들이 8번 하고 시험 보고 8번 하고 시험 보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굉장히 바쁘죠. 자, 이러기 때문에 보통 방학을 통해서 아이들이 선행을 보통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원 아이들은 방학을 통해서 고등학교 거 과정을 진행을 하고요. 저희 학원 다녔던 친구들은 그 미리미리 고등학교, 이제 중학교 3학년 거까지 미리 선행을 지금 시키는 거죠. ESC에서 미리 선행시키고요. 두 번 정도 반복했던 친구들은 하이탑 과정 들어가기도 하고요. 그리고 내신 과정에서 진행을 하고, 그리고 이 중3까지 진행된 친구들은 통합과학을 통해서 고등학교 1학년 걸 한번 끝냅니다. 그리고 한번 끝낸 친구들은 우리 고등학교 2학년 물리, 화학, 생물, 지구과학 이렇게 해서 원과목, 수능에 들어가는 과목들도 공부를 하고 있어요. 조금 잘하는 친구들, 좀 상위권 학교를 가고 싶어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원과목까지 해서 보통 고등학교 1학년 올라갈 때 두 번 정도는 반복을 하는 편입니다. 자, 저희 그리고 고등학교 3학년 물리2, 화학2, 생명2 이렇게 과목이 되어 있고요. 세팅이 되어 있는데 지구과학2 같은 경우는 저희 학원에서 이제 세팅이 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이 많이 선택을 하지 않았어요. 자, 물리2 같은 경우도 아이들이 많이 선택을 하지 않아서 원하면은 해주겠는데 아이들이 이제 많이 없어서 물리2랑 지구과학2는 지금 열리지 않고 화학2와 생명2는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또 하나 이제 저희 소식을 알려드리면 이제 조만간 여름학기부터는 초등학교 3학년과 4학년 과학과정이 오픈될 예정입니다. 자, 우리 아이들에게 어머니들께서 과학을 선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린 아이들 때부터 과학을 이해한다는 건 아이들에게 굉장한 축복입니다. 세상을 보는 눈이 굉장히 많이 열려요. 이해도가 굉장히 많이 커지고요. 자, 초등학교 3학년, 4학년 저희 학원에서 이번에 런칭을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초3, 4 과정은 자, 왜 엠엔에스에서 진행을 해야 할까요? 자, 저희 엠엔에스는 대학을 보내는 학원이죠. 자, 고3까지 저희 학원에서 원서 쓰고 대학을 보내는 학원인데 왜 초3, 4를 저희가 진행을 할까요? 네, 저희는 어린 아이들부터 시작해서 점점 점점 아이들을 계속 키워서요. 고등학교 3학년까지 키워서 대학을 보냅니다. 아이들이 저희 학원에 전문학원에 좀 늦게 들어오다 보니까 좀 시기를 많이 놓치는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과고나 좀 좋은 학교를 보낼 수 있는 친구들임에도 불구하고 또는 조금 더 실력이 있는 친구인데 진도를 많이 못 나갔어요. 진도를 많이 못 나가서 조금 더 빨리 나가서 좀 여유 있게 수능 준비를 할 수 있는 친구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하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고등학교 때 굉장히 많이 바쁘거든요. 그래서 저희 학원에 좀 일찍 와서 내 아이를 조금 더 객관적으로 보셨으면 좋겠어요. 당연히 초등학교 3학년, 4학년 때는 아직 어리잖아요. 그래서 아예 공부만 공부만 저희 학원에서 큰 아이들처럼 계속 그렇게 시키진 않고요. 아이들이 교과와 사고력 그리고 발표 이렇게 세 가지를 같이 수업 시간에 시키도록 저희가 구성을 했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과 4학년 과정은 주 2회 2시간씩 진행이 되고요. 자, 아이들이 2시간을 충분히 버틸 수 있습니다. 그 시간에 계속 앉아만 있는 건 아니고요. 그 시간에 교과 수업도 하고 그리고 이 안에서 발표 수업도 합니다. 그리고 발표 수업 시간에 이제 사고력 수업을 하는데 너무 어려운 사고력이 아니에요. 아직 어린 아이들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이제 문제를 읽고 해석하는 능력부터 시작해서 이제 자기들이 발표를 하고 아이들끼리 이제 문제 유추하고 이런 연습들을 하게 돼요. 우리 아이들이 이제 많은 아이들 앞에서 발표하는 연습을 하게 되면 우리 아이들도 굉장히 자신감도 많이 갖게 되겠죠. 자, 보시면 지금 이 핑크색이라고 하나요? 이 색깔 같은 경우는 지금 기존 반들이어서 진도가 조금 나가고 있던 반이고요. 지금 이 그린으로 지금 되어 있는 이 반들은 지금 진도가 이제 시작되는 반이에요. 저희가 초등학교 3학년과 4학년은 이번에 시작되는 반들은 3월 둘째 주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선발고사를 보셔야 되고요. 저희 학원에 문의하셔서 시험을 꼭 보시고요. 그 다음에 반 배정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 보시면 초등학교 3학년 이렇게 저희 과정들이 있는데 아이가 얼만큼 한 거에 따라서 저희가 레벨이 다르게 진행되고 있으니까 테스트를 통해서 저희 연간 커리큘럼도 어떤 과정을 따라갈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학원 초등학교 3학년, 4학년 프로그램은 저희가 저희 어린아이들을 저희 학원에 왔을 때 사고력만으로 기울어지지 않고요. 교과만으로 기울어지지 않는 굉장히 잘 조화된 아이들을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해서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교과 수업을 제대로 공부시키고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3학년과 4학년을 하고 나서 그리고 바로 연계해서 5학년 거, 즉 고학년 것들을 바로 연계해서 공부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오답노트, 풀이노트를 통해서 내가 했던 것들 다시 연습하고요. 그 다음에 수학 독해력. 우리 아이들이 문제를 풀 때 수학을 못하는 게 아니에요. 수학을 못하는 게 아니라 한국말을 이해 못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문제를 통해서 조금씩 늘려줍니다. 그리고 수학적 사고력을 키울 수가 있겠고요. 아이들과 토론과 발표를 통해서 이런 힘을 아이들에게 주려고 합니다. 자, 또 하나 저희 학원에서 무지개 프로젝트를 소개해 드릴게요. 저희 무지개 프로젝트는 저희 엠엔에스 학원에서 1년 동안에 굉장히 준비를 열심히 한 프로그램입니다. 새벽까지 집에 가지 못하면서 토론도 굉장히 많이 하고 문제집도 만들면서 선생님들과 굉장히 많이 의논하면서 만든 프로그램이에요. 자, 이 프로그램은 동탄 전체에서 저희 학원에서 굉장히 많이 진도도 좀 빨리 나가려는 친구들, 그리고 조금 더 상위권으로 올라가려고 하는 친구들, 조금 더 열심히 하려는 친구들을 모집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자, 다른 형태로 의치한 프로젝트 이렇게 썼는데요. 자, 중학교 1학년부터 우리가 고등학교 2학년 거 수투까지 기본 개념, 유사유형, 발전 유형까지 이렇게 해서요. 총 266강, 96주, 즉 2년이 걸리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2년이 걸리는 프로그램이고요. 자, 이 조건은 뭐냐면요. 입학시험의 조건은 우리 아이들이 6학년 것까지는 어느 정도 완벽하게 되어 있어야 된다. 자, 이 조건입니다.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죠. 자, 시험 볼 수 있는 아이들은 5학년, 6학년 친구들이에요. 대상은 5학년과 6학년입니다. 자, 이걸 봐주시고요. 5학년, 6학년 친구들 중에서 조금 진도를 빠르게 나갈 거고 열심히 할 수 있는 친구들이면 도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도전을 꼭 해주시기 바라고요. 사고력 시험을 50분 정도 볼 거고요. 그리고 교과 시험을 50분 정도 볼 겁니다. 그래서 사고력과 교과를 동시에 봐서 선발을 할 예정입니다. 반들은 5학년 한 반, 6학년 한 반 이렇게 편성을 할 예정이니 꼭 시험을 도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무지개 프로젝트는 3월 셋째 주에 오픈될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무지개 프로젝트를 진행할 저희 선생님들입니다. 저희 학원에서 아이들 대학 보내시고 굉장히 열심히 하시고 실력 있는 선생님들이 우리 아이들을 키우는 무지개 프로젝트 담당 선생님으로 배정이 되셨고요. 문제도 직접 다 만드시고 그 다음에 강의도 직접 다 찍으셨습니다. 자, 캐치 수학이라고 저희 학원에서 이번에 동탄에서 처음으로 우리 아이들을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는 AI 시스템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 아이들을 분석해서 1분 1초도 우리 아이들을 놓치지 않고 분석해서 따라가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1대1로 내 아이에 맞춰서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찾는 분들은 이 캐치 수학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캐치를 들어가든 그 다음에 교과를 따라가든 이거는 저와 함께 상담을 통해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엠엔에스는 1동탄 본원 그리고 동탄 영재관 과학관과 그리고 2동탄 청계관에서 저희 3월 프로젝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 프로그램은 저희 능동 본원에서 3월 둘째 주부터 시작이 되고요. 청계관은 6월부터 진행이 됩니다. 그 점 알아두시고요. 무지개 프로젝트는 3월 셋째 주고요. 모든 정규반들은 3월 첫째 주부터 정상적으로 진행이 됩니다. 저희 엠엔에스에서 준비한 3월 프로젝트, 3월 정규 프로그램 잘 들으셨죠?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 선생님들 굉장히 많이 열심히 노력하셔서 정말 많이 준비한 프로그램입니다. 우리 어머님들과 그리고 학생들 3월 달에 많이 만나 뵙길 바라겠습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